안녕하십니까, 빌딩의 신 박준현입니다. 김희애 씨 건물은 청담동의 도산대로의 이면에 있는 골목에 주차장 건물을 사셨어요. 대지 면적으로 보면은 한 육백오십 제곱미터, 이백 평이 조금 안 되세요. 그거를 한 백이십억 정도 들이셔서 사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평당 한 육천 정도에 사셨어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이천육 년에 사셨으니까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일반인들은 좀 접근하기 어려운 건물이세요. 사실은 주차장 건물인데 저걸 어떻게 매입하실 생각을 했을까? 저게 의외로 강남은 수익률이 높은 건물 용도입니다. 강남에 이제 주차를 해보셔서 알겠지만 대부분 조그만 소형 건물들 주차장이 부족해서 발레 주차를 하죠. 업무시설 중간에 있는 주차장 건물에는 월주차, 일주차를 합니다. 그런데 강남은 현재 월주차가 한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하고요. 일주차는 보통 한 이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요 정도 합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저렇게 주차 건물 지어놓고 나면 저기에는 그 보통 주차 대수가 뭐 백 대다 라고 하면 그 월주차는 한 백오십 대 정도 받습니다. 그 월주차를 해놓긴 했지만 상시 백오십 대가 다 주차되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실제 수익률은 훨씬 더 높으실 거예요. 건물에서 임대료 받는 것보다 저 주차장 그 수익률이 훨씬 높으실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이 건물의 가치는 약 한 사백억 정도 예상됩니다. 김희애 씨가 처음에 이제 백이십억 정도 건축비 이렇게 해서 약 한 이백억 정도의 원가는 들어가셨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건축비를 오십억 정도 잡았는데 실제로 요즘에 이제 건축비가 많이 오르기도 했고, 실-, 이제 이분 지금 지어놓은 건물의 모양이나 형태, 마감 이런 상황을 보면 오십억보다 좀 더 드셨을 것 같아요. 한 칠십억 정도 들어가지 않았을까 생각되고, 나머지 뭐 금융비용이나 이런 그 기타 비용들이 들어가셨을 거니까 세금들이 들어가셔서 한 이백억 정도 원가에 현재 시세 사백억이면 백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그러나 이백억을 본인 자본이 들어간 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저기에 지금 들어가신 건 뭐 한 오십억 정도 자기 자본이 들어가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 수익률로 보면 사백 퍼센트 수익률이 나는 겁니다. 투자금 대비. 근데 주차장 용지가 실제로 뭐 많이들 있습니다. 시내에 일정 기간 사용하게 되면 용도가 변경되고 이런데, 실제로 지금 강남이나 서울 도심지 같은 경우는 주차 전용 건축물이 지어지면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구조예요. 이제는 도심지 밀도가 높기 때문에 그 주차장에 대한 니즈가 아주 강하죠. 일반 건축물보다는 다 그 당시에는 수익률이 높았을 거다. 도심지에 주차장 용지나 이런 뭐 주유소 용지도 있고 뭐 이렇게 지정된 학교 용지, 종교, 종교부지 이렇게 다 지정이 돼 있어요. 근데 특히 주차장 용지 같은 경우는 저비용 고효율 투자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있습니다. 주차장 용지는 땅값도 싸고요. 일반 상업지나 뭐 이게 이십, 삼십 퍼센트라고 했지만 심지어 오십 퍼센트밖에 안, 오십 퍼센트 이하 되는 저렴한 용지도 많아요. 지금 도심지에 주차장 용지를 사신다라고 하시면 주차 시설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주차장을 만드시고 나머지 그 용적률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근생이나 이런 그 오피스텔 용도로도 가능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건축비도 일반 건축물보다는 주차장 건축물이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대 건축이 가능해요. 그래서 원가 투입도 작습니다. 그래서 그 고효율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차 전용 건축물을 좀 그 검토해 보신다 그러면 용적률을 최대 그 천오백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지역도 있고요. 건폐율은 구십 퍼센트입니다. 거의 이제 주차장 다 채우실 수 있어요. 대지 면적으로. 주차장을 임대해서 사용하는 사람들이 워낙 지금 많아졌고, 도심지 같은 경우는 주말 수요하고 주중 수요가 나뉘기 때문에 이십, 삼백 퍼센트 이상의 주차 한도 대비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구조가 있어요. 그래서 주중임대, 주말임대로도 구분하실 수 있고, 주중이라고 해도 야간과 주간이 또 나뉩니다. 그런 것까지 구분한다고 보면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 그래서 일반 건축물, 여러분들 단순히 그냥 건축물에서 임대료 받는 이런 구조가 아니고, 여기는 이제 좀 다른 수익 모델입니다. 일반 대지인 경우는 건물을 지어야 된다고 판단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반 대지인 경우에도 주차 전용 건축물로 인허가를 받으실 수 있어요. 특히 도심지는. 상업지 같은 경우에 종로나 용산이나 예를 들면 강남도 일정 구간에서는 주차 제한 구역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못 짓습니다. 대지에도. 지구단위나 <clears throat> 용도 제한에서 제한이 없는 지역들은 주차 전용 건축물을 지으실 수가 있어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나 삼 종 일반 주거지역, 단 조건이 좀 있습니다. 그 전면에 이제 도로폭, 일정 도로폭이 확보돼야 되고, 최소 대지 면적 제한도 있고, 일반 대지에도 주차 전용 건축물 지을 수 있습니다. 주차장 건물이 일반 건축물에서 노후도가 빨리 옵니다. 그래서 한 십오 년 정도, 그리고 그 전에 이미 뭐 건물을 지어진 건물을 사셨기 때문에 이십 년이 되셨겠죠. 그러고 나면 주차장 건물은 보수하는 것보다는 다시 신축을 해서 이제 매각을 하시지 않을까. 그러면 지금 청담동이나 이쪽 도산대로, 논현동 이쪽은 그 위례 신사선에 들어오는 그 호재도 있고, 상권 자체가 일반 상권은 아닙니다. 문화예술 쪽 관련한 엔터사들도 많고요. 가치 자체가 다른 지역보다는 높게 평가되어 있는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이분이 그 건물을 주차 전용 건축물로 그대로 놔두고 매각을 한다라고 하면 뭐 많이 받아봐야 이삼백억 받겠죠. 현재는 이제 건물을 지어놓고 거기에다 지가상승이나 사업성까지 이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 시기쯤 돼서 이제 건물이 워낙 노후됐으니까 건물 감가상각이 이미 끝났다고 보신 거죠. 신축을 하셔서 부가가치를 극대화하셨다. 지가상승과 그 수익률, 그 사업성도 충분히 감안하신 결정이었다. 용적률 육백 퍼센트의 성수동 뭐 이렇게 이제 말씀은 드렸지만 이제 준공업 지역입니다. 거기에 보시면 자동차 전용 건축물들이 있어요. 최대 용적률도 뭐 육백 퍼센트까지 지어놓은 건축물도 있고, 주차장을 이제 법적 기준대로는 설치가 돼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요즘에 그 준공업 지역도 역세권 주변으로는 오피스텔이나 사무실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수요가 많죠. 거기에 맞는 또 뭐 일반 승용차 이런 게 아니고 트럭이나 그 대형 화물차 이런 것들이 또 주차가 필요한 지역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걸 잘 활용하신다고 하면 건물 투자도 또 다른 그 아이템을 좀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실제로 자동차 전용 그 건물을 지을 만한 지역으로는 뭐 수동이나 강남이나 용산이나 뭐 이런 그 도심지에는 가능하세요. 근데 강남 같은 경우는 워낙 땅값이 비싸기 때문에 수익성을 따져봐야 됩니다. 용적률 천오백 퍼센트 지을 수 있다. 뭐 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 그 강남도 보면 뭐 상업지역이라고는 하지만 뭐 용적률 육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지역들이 있는데 거기에 두 배를 주는 용적률이잖아요. 그렇다고 하시면 검토해 보실 만하다. 도심지라고는 하지만 저기 가상 디지털 단지나 구로, 저희 하남 뭐 이런 지역에 자동차 전용 건축물을 짓는다라고 하면 그건 좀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왜? 거기는 차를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보다는 뭐 지하철을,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사람도 훨씬 더 많습니다. 근데 강남 같은 경우는 뭐 대중교통도 이용하시는 분이 많지만 차량 운행도 많은 지역이에요. 교통량도 판단하시고 이런 다각도로 좀 고민해 보신다고 하면 충분히 사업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빌딩 투자 아이템이 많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뭐 자세한 지역이나 이런 부분은 이제 세부적으로 좀 더 검토해 봐야 되겠지만, 오늘 말씀드렸던 김희애 씨 투자 사례를 보면서 열린 생각을 가지고 다양하게 검토해 보시는 것도 그 빌딩 투자의 한 방법이다라고 오늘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